따따따따라라라라.
저 그러면 강지형이라는 분, 스트리머 분 한번 성대모사를 해볼게요.
아, 네네. 어, 형이야.
아,
네, 유명하신 일단 형이야라 한번.
네네.
얘들아 형이야.
어? 다른 분 닮았는데?
<laughs> 아, 무슨 말이죠 그게?
아니요. 아, 예. 아, 다른 분 닮아서.
누구지?
유명하신 얘들아 형이야.
아니야. 얘들아 형이야. 이렇게 삐꾸같이 해야 돼. 삐꾸같이. <laughs> 아, 잠깐만. 아니지, 아니지. 강지형 성대모사잖아. 자퇴한학생 그게 성대모사가 아니라.